네, 오늘 대표님 기구 알려주신다고 하셨죠?
무슨 기구요?
헬스장에 들어가는 기구요.
아, 네. 저희가 지금 인테리어가 중간 정도 지났고요. 아마 이번 주말, 다음 주면 인테리어가 완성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인테리어 완성되면 뭐 해야 되죠? 기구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 이 컨텐츠는 뭐냐면, 제가 헬스 기구를 만드는 사람이기도 한데 헬스장 관장이기도 하잖아요. 이제 곧 내가 헬스장 관장이면 어떤 기구를 넣을까? 오늘 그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년 동안 기구업계에 있었던 사람이 내가 헬스장을 만들면 어떤 기구를 쓸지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어떻게 구분지어서 헬스기구를 알려주실 거예요?
저희가 헬스 기구를 뭐 용도별, 뭐 왜냐면 뭐 피티샵일 수도 있고 퍼블릭일 수도 있고 여성 전용일 수도 있고 한데, 가장 많이 사람들이 구별하는 거 가격대별로 한번 알아볼게요. 이백만 원대부터 뭐 천만 원대까지 한번 가본다 생각했을 때 먼저 이백만 원대 가볼게요. 이백만 원대라면 핀머신 기준으로 이백만 원대, 이백만 원 전후였을 때는 저 같으면은 렉스코 아니면 디렉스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중고 엔지 삼백만 원대, 삼백만 원대라면 저는 라이프피트니스 중고 아니면 뉴텍 신품 갈 것 같습니다. 뉴텍이 가격이 많이 올랐죠. 옛날에는 진짜 이백만 원 언더였는데 핀머신이 지금은 이백만 원 중반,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오님 시리즈는 삼백만 원대까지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삼백만 원대가 있으면 라이프피트니스 중고 대신에 아주 새거 같은 중고 아니면 뉴텍 신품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얼마대죠?
사백만 원대.
저라면 사백만 원대라면 짐레코 쓸 것 같아요. 짐레코가 자기만의 독특한 어떤 철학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머신 자체에 블럭핀 있는 그 타워도 좀 심플하고 제품이 흔히 볼 수 있는 디자인은 아닌데 어, 얘네들만의 디자인 철학이 좀 녹아져 있고 운동도 괜찮았었어요. 저는 사백만 원대면 짐레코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외산 브랜드 중에 매트릭스 비전 시리즈가 사백만 원부터 시작하는데 그거, 근데 매트릭스도 시리즈마다 가격이 좀 천차만별이야. 저 같으면 저가형 매트릭스 사백만 원대 그렇게 시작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오백만 원대가 있는데, 사실 오백만 원대 이상부터는 자기 맘대로 해도 됩니다. 기구 가격이 그 이상부터는 정말 프리미엄으로 가다 보니까 라이프피트니스나 해머스트렝스 신품? 아니면은 뭐 더 이상 가면 뭐 테크노짐도 있긴 한데 그거 외에는 사실 선택할 수 있는 제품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 왜냐면 한국에 수입되는 회사들의 컨디션, 그러니까 수입처의 컨디션도 또 봐야 되는 거고, 저라면입니다. 이건 되게 주관적인 거니까 한국에서 오랫동안 판매되어 왔고, 그리고 에이에스망이나 아니면 고장났을 때 누구든 와서 고칠 수 있는 그런 브랜드, 대중화된 브랜드를 선택하는 게 낫다. 왜냐? 중고로 팔기 쉽거든. 우리가 생각했을 때 자기가 좋아 쓰는 거면 상관없는데, 그건 나중에 팔 때 생각하면, 아니면 누가 인수할 때 생각했을 때는 대중적인 브랜드가 낫다. 그래서 오백만 원대 이상부터는 저는 해머스트렝스, 라이프피트니스 갈 것 같습니다.
이것들보다 좀 더 저렴한 브랜드는 없나요?
백오십만 원대가 있죠. 사실 백오십만 원대는 뭐 중국에서 넘어오는 흔히 말하는 때다 파는 기구들이 정말 많긴 한데요. 이 분야의 전통의 강자가 있죠. <laughs> 국산 브랜드 중에 옥시즌이라고 있습니다. 옥시즌이 되게 오래된 회사야. 그리고 이 사장님이 어떤 철학을 갖고 만들어. 어떤 철학이냐면 나는 도매를 주지 않아. 나는 내가 만든 것만 팔 거야 라고 해서 수년 동안 팔았던 제품이 있는데, 그게 옥시즌이 좀 이제 사용자 친화적인 부분들이 있어요. 듀얼이기 때문에 일 인 피티샵에 쓰기 좋아. 뭐 lat pulldown long pull이 같이 있고 leg extension curl이 같이 있고 하다 보니까 사실 요 금액대는 백오십만 원과 이백만 원 사이대는 국산 브랜드 중에 몇 개 더 있긴 한데 논외로 치고 옥시즌이 그나마 좀 오래된 브랜드, 가성비 있는 브랜드라 할 수 있다. 그리고 하나 더 추천드리자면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출시하는 저희 오버맥스 브랜드의 가성비 핏머신 라인이 있다. 요거 백오십만 원대로 소비자 가격 들어갈 거고요. Made in Korea입니다. 그리고 도색이나 이런 부분도 당연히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제품 자체의 본, 그러니까 태어난 곳은 디자인은 저희는 해머스트렝스 셀렉티드 버전으로 시작을 해서 비슷한 디자인의 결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유통되는 물량 자체가 많다 보니까 에이에스, 유지보수 이런 부분들이 되게 쉽게 되어 있고, 그렇게 좀 만들어서 올해 십이월 달에 런칭하고 그 첫 제품이 저희 오버맥스 짐에 들어갑니다. 저도 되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정말 제가 이거 만들려고 올 여름부터 뻔질나게 중국 드나들고 한국 공장 수배하고 다니면서 만들었는데 저도 기대가 됩니다. 기구는 여기까지.
그럼 유산소 기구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유산소 기구 무조건 국산 나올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런닝머신 예를 들면 런닝머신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죠. 모터 들어가고 인버터, 인버터 컴퓨터라 보시면 돼요. 고장나면 어떡할 거야. 그리고 런닝머신 사다 보면 벨트라는 게 있죠. 벨트를 사다 보면 이 년, 삼 년마다 갈아줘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할 거야. 그거 부품들 그냥 완벽하게 갖고 있는 외산 브랜드 다 있어요? 알고 있습니까? 그거 내가 런닝머신 섰을 때 일주일 안에 오는 외산 브랜드 있습니까? 물론 있을 수도 있겠지. 정말 때와 시기가 잘 맞았을 때. 근데 그거 아니면 솔직히 되냐고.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렉스코 그리고 디렉스, 그리고 서울 경기권에는 여기 동아스포츠 또 괜찮아요. 제가 여기 공장장님이랑도 잘 알고 동아스포츠 러닝머신도 많이 팔아봤는데 러닝머신 국산이고, 특히 이 동아스포츠 러닝머신 특징이 뭐냐면 모터 커버가 되게 낮아. 보통 러닝머신 이렇게 있으면 모터가 이렇게 달려있거든? 근데 여기는 모터가 이렇게 달려있어. 그래갖고 모터 케이스가 되게 낮다는 디자인적인 장점이 있고, 국산이니까 뭐 씨에스나 에이에스 편하고, 그 정도 세 브랜드 추천할게요. 디렉스, 렉스코, 동아. 네.
그 다음에 이 에이에스 망이라고 써있는 건 질문은 어떻게 드릴까요?
지금 그렇게 질문하면 되죠. 에이에스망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런 거죠. 대한민국 되게 작은데 실질적으로 에이에스망이 촘촘하지가 않아. 헬스장 가보면 천국의 계단 두 대 중 한 대 서 있다. 맞아, 아니 틀리면 틀리다고 얘기해주세요. 근데 에이에스가 안 돼. 그래서 대한민국을 위아래로 나눠서 북쪽에 디렉스가 있으면 남쪽엔 렉스코가 있죠. 요거는 뭐 헬스장 하는 사람 다 아는 사실이고, 실질적으로 대구 밑으로 내려갔을 때 헬스장에 있는 기구의 빈도와 충주 이상으로 갔을 때 헬스장의 기구의 빈도가 좀 달라요. 왜냐면 디렉스는 공장이 안양에 있죠. 안양에 있기 때문에 서울 경기나 들어가는 게 되게 빠르고 잘 들어갈 수 있고, 렉스코 공장은 대구에 있죠. 그래서 이 경상도 밑으로 기구가 빨리 들어가. 씨에스 에이에스 잘 되고. 그래서 약간 북쪽에 디렉스가 있으면 남쪽은 렉스코겠다. 그리고 외산기구들로 따지면 사실 아까 제가 아까 외산기구 수입사들의 컨디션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대한민국의 전국 에이에스만 갖춘 브랜드가 있어요? 있나요? 다 협력사에서 에이에스를 하죠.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듯이 운이 좋으면 일주일 안에 되는 거고, 운이 없으면 하염없이 기다려야 돼. 그래서 유산소는 국산을 무조건 추천드리는 거고, 당연히 뭐 뉴텍같이 정말 전국에 많이 퍼져 있는 기구들은 곳곳에 씨에스 에이에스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좀 편리한 부분도 있죠. 본사에서 안 오더라도 프리랜서 뛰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런 기구들은 빨리 에이에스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제가 에이에스망을 나눈 이유는 외산은 전국 에이에스망 커버가 아직은 아마 앞으로도 그렇겠죠. 좀 어렵다라는 거 하나. 국산을 사실 거면 이제 위는 디렉스, 아래는 렉스코 쪽이 에이에스가 좀 빨리 온다 말씀드리고 싶고, 뭐 덧붙여서 저희 오버맥스 브랜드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자면 전국 에이에스망을 어떻게 할 거냐. 저희는 전국 판매점을 둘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직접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전국 판매점을 둬서 그쪽에서 씨에스나 에이에스 할 수 있도록 만들 거고요. 저희도 국산이다 보니까 부품이나 이런 부분들을 되게 빨리 조달할 수가 있고 빨리 갖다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저희도 해머스트렝스 셀렉티드 버전이 본이잖아요. 그리고 뉴텍의 어드밴스도 마찬가지죠. 그러다 보니까 호환되는 부품도 많고 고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쉬워. 뚜껑 따면 그냥 바로 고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만들어서 좀 빨리 에이에스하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이에스망을 펼칠 예정입니다. 네.
다음에는 뭐 찍어주실 건가요?
인테리어 완료하는 거 보죠. 아마 다음 주 정도면은 인테리어 완료가 될 것 같은데, 인테리어 완료하고 기구 넣는 거 약간 브이로그 형식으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잔.